오늘 문화탐방 같이 문화가족 여러분, 아, 오늘 즐겁고 정말 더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우리 장성이 문화 강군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 문화를 성장 잘 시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군에서도 우리 문화인들 예, 활동하시는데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성장양성 화이팅!
화이팅!
어, 반갑습니다. 또 이번에 육십사 회 전남체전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이건 성황리 잘 이렇게 마쳤습니다. 아, 문화로 해서 일자리가 좀 많이 만들고 복지로 일자리가 많이 만드는 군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또 어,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우리 자녀들이 멀리 가지 않고 부모 모시고 같이 이렇게 보선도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도 유치하고 또 코스트코도 지금 유치를 해서 하는데 이건 긍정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해서 약간 두 대기업이 우리 장성에 유치가 되면 또 일자리도 꽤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장성은 어, 우리 김봉수 문화원장님을 비롯해서 어, 우리 회원님들 같이 적극 참여해 주셔서 어, 전라남도에서는 문화 강군이다. 어, 그렇게들 다들 뭐 제 편이 아니라 어, 다른 데서 그렇게들 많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 장성이 예, 어, 문화에만큼은 약간 제일 앞서가는 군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어, 성장시켜준 어, 여러분들이 계셔서 늘 든든하고 감사하고요. 또 어쨌든 저는 어, 정말 어, 우리 국민이 더 행복한 장성, 후세가 더 자성을 만드는데 하여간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겁고 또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장성군 군의원 김연수입니다. 오늘 문화탐방 하신다 해서 아침 일찍 인사드려왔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장성의 문화와 또 타 지역의 문화의 부분들 비교하셔서 우리 장성에도 문화가 잘 발달될 수 있도록, 좋은 문화 형성될 수 있도록 그러한 노력하는 군의원이 되겠습니다. 더욱더 겸손히 열심히 하고 장성의 변화와 발전, 행복한 장성, 나의 후세대가 다 살 수 있는 장성 만들 수 있는 그런 군의원이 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겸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장성문화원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문화원장 김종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문화답사는 김제시로 정해서 왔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재밌고 즐겁고 건강하게 모습으로 다시 고향으로 귀향할 때까지 장성문화원 화이팅! 자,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우리 문화 가족은 항상 똑같은 방향으로 가는 동행을 해야 합니다. 동행 아름다운 박수!